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의 김윤태 회장 그리고 케이 김 총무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오셨으니까 먼저 덕담으로 좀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우리 동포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이, 자, 갑자기 십이월 초에 뜻하지 않은 추위를 닥쳐서 아, 고생들 많이 하신 거로 압니다.
네.
그, 그렇지만 이제 좀 제 날씨도 풀리고 여러분 나머지 아, 홀리데이를 더욱 즐겁게 흥겹게 지내시고 새해 더욱들 건강하시고 가정 내내 평화를 가오기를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지난 일 년 동안 문화회관 굉장히 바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한번 하나씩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일들이 특별히 좀 기억에 남으시는지요? 우리, 네, 우리 케이 김 총무께서 먼저.
어, 한번 우리
어, 저기 현 회장님께서는 유월 말에 취임하셨거든요.
네. 네네.
어, 그리고 어, 그 후에 굉장히 바쁘셨어요.
네.
그런데 어, 제 기억에로는 제일 인상적인 것들이 어, 하루방 모신 거 하고, 예.
아, 네네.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김진환 고모님께서 그 코스모스를 많이 이렇게 주위에 심으시고 또 석등도 놓고 그다음에 전시회는 굉장히 많은 전시회를 했는데 인상적이었던 거는 저로서는 그 장신구 전시회를 했어요.
네.
그래서 장신구 여러 가지.
장신구요. 네네.
그래서 한국에서 굉장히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열심히들 하시고 많이 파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도, 자기로 만들었던 장신구였죠?
네, 장신구요.
예, 예, 저도 기억납니다.
예, 네.
아, 참 다양하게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보통 한 연인원 몇 명 정도가 이용을 했다라고 지금 현재 파악을 하고 계십니까? 대략.
그거는 좀 굉장히 어려운 대답인데요.
<laughs> 네.
뭐 보통 저희가 한 칠만 명 정도, 예.
네. 상, 물론 이제 그 계속 연인원이라는 거는 이제 복수, 중복이 가능한 인원을 말하지만 어쨌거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으셨어요.
네, 네. 네.
하루에 이백 명 이상 분들이 찾으시니까 한 이백오십, 이백오십 일 정도로 하면은 한 삼백 명씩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네요.
예.
음.
어, 야. 굉장히 많은 인원이 매일 이렇게 이제 문화회관을 드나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변화된 게 있다면 이 외관이 상당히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우리 김윤태 회장께서 오시고 나서부터 예, 돌하르방도 있고 뭐 코스모스도 예쁘게 있고 이렇게 좀 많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냥 어떤 문화회관에서 무슨 이렇게 뭐 컨퍼런스나 회의나 아니면 뭘 배우러 간다기보다는 좀 쉼터의 개념으로 바뀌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
예. 네, 그 저희가 지금 문화회관의 미션, 아, 그거를 정립하는 과정에서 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 하는 게 아, 저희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숙제이고 그런데 이 어, 말이 그 시카고 한인 문화회관이기 때문에 어, 한인 고유의 전통 문화 이런 거를 미 주류 사회에 전파시키는 것도 큰 몫인데 어, 애초에 저희가 좀 더 저희 미션에 충실해야 될 부분을 생각해 보면 처음부터 십 년, 십여 년 전부터 어, 동포사회 여러분들께서 문화회관을 꿈꾸고 그거에 대해서 온갖 정성을 들여서 해오신 그 파운딩 파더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네네. 네. 네. 음.
이런 분들의 그때의 뜻이 무엇이었나 이런 거를 저희가 제대로 파악하고 그러면은 아, 동포사회 전체 여러분들의 아, 복지와 아, 휴양의 그리고 즐거움의 장소 이런 거를 저희가 또 제공해드리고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아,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는 게 또 저희 아, 주 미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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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아, 목적을 가지고 어, 수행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기억에는 그 컸- 컸던 행사 중에 하나가 fundraising 하셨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예.
어떠셨는지요? 어, 그때 뭐 특별히 예.
그 말씀하세요.
어느 분이 말씀을
우리 케이께서 주도를 주도를 많이 하셨거든요.
아, 회장님께서 말씀하세요. 아니, 저는 준비만 <laughs> 아니 다들 고생하셨는데요, 뭐.
밤새고 애를 쓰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네.
예.
그래서 어느 분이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어, 회장님 하세요.
<laughs>
그 저희가 이번 구월 이십오일 날 음, fundraising fundraiser를 한, 아, 주최하면서 처음 준비 기간은 저희가 한 구 개월, 십 개월 이렇게 잡는데 아, 중간에 이런저런 이제 타진을 해보고 이런 결과로 또 우연히 아, 여기에 아, 유학을 온 그, 아, 국악 아, 멤버들 이분들의 그, 어, 퍼포먼스를 듣는 기회가 생겼고 저희가 그 불타사에서 처음 그 공연하는 걸 듣고 아주 감, 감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네. 음. 네네. 네. 네.
그래서 감명을.
네네.
어, 그 저희 그 김병석 교수님께서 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어, 어, 한꺼번에 어, cooperation을 받아가지고 했는데 어, 이번에 저희 문화회관을 지, 계속 지원해 주시고 어, 스폰서 해 주시고 이런 분들이 오셔서 어, 많이들 기뻐하시고 그래서 저희로서는 어, 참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아, 숙제가 그러면 다음엔 어떻게 또 <laughs> 해야 될 것인가 하는 큰 숙제가 있죠.
네. 네. 네.
예.
항상 이게 행사가 끝나면 그 다음 행사가 숙제로 남는 것 같아요.
예.
그죠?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또 조금 아쉬운 게 있으면 아쉬운 대로 항상 이 숙제가 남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문화회관에서 있었던 정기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fundraising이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제가 볼 때는 단순히 fundraising보다는 이제 그 문화회관을 좀 더 알리고자 하는데 초점 맞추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예. 어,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관심이 있어야 또, 예, 이용도 많아지고 또 발전도 있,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문화회관이라는 우선 특징, 그걸 유지해 가면서 또 지루하지 않은 프로그램으로 어, 이게 매년의 행사로 하려면은 어, 단순히 한 가지 가지고 계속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아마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하여튼 뭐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는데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준비하시는데.
자리 배정.
<laughs> 아, 의외네요.
<laughs>
뭐 저는 사람들 오게 하는 게 힘들 줄 알았더니 자리 배정이 가장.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자리 배정이 많이 힘드셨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은 저도 이제 가서 있었습니다만은 이 조기 투표의 날 행사, 조기 투표를 처음으로 문화회관에서 했지요.
예.
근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또 이 주류사회에서도 굉장히 좋아했던, 타민족 분들도 좋아했던 이제 그런 장소가 됐었습니다.
네.
어떠셨는지요?
저희로서는 사실 아, 저희 한인 아, 네, 장소가 미국 주류사회의 아, 그 굉장히 중요한 행사의 장소로 선택되고 그래서 어, 네, 프라이드도 있고 예, 뭐 굉장히 아, 좋은 기회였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그리고 실제 결과도 그랬고.
네네.
아, 근데 그, 그런 반면에 또 저희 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굉장히 좀 죄송스럽게 된 면이 적지 않아요.
네. 음. 네.
처음에는 아, 저희가 apply 할 때는 투, 정식 투표일 그날 하루 하니까 그 전날 셋업을 해도 한 이, 삼 일이면 될 걸로 생각을 했는데 아, 우선 투표 장소로 어, 선택이 되려면은 조기 투표 장소로 일단 탐색을 해본 다음에 그게 여러 가지로 편리하고 어, 양쪽 그 election committee 거기서도 아, 맞고, 근데 이번 저희 장소로는 아주 훌륭했던 것 같아요.
네. 십일월 팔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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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그쪽 장소.
네, 굉장히 좋았어요. 네.
근데 단 어려운 점이 예, 이 주의 조기 투표지만 그 준비하느라고 또 다른 일 주가 걸리고 그래서 한 삼 주 동안 거기 이용하시는 여러분한테 좀 불편을 끼쳐드려서 애초 저희가 아, 목적했던 아, 정기 투표 장소로 아, 신청을 했어요.
<laughs> 네. 네. 아. 음. 네.
아, 근데 일단은 아, 조기 투표를 계속하기는 아, 저희 형편상 좀 어렵지 않나.
무리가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번에 조기 투표를 잘 치렀으니까 아, 그 아, 바탕으로 아, 정기 투표 장소로 어, 신청을 하고 됐으면은 그러면은 참 양쪽이 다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음. 네. 네. 윌링시에서도 이제는 이 한인문화회관에 대한 recognition이 굉장히 확실해졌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저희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조기 투표날, 물론 많은 분들이 좀 불편을 겪고 이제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이 있긴 했습니다만 아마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타민족 분들이 <laughs> 찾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오셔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여기에 이런 장소가 있는지 몰랐다. 예, 그러면서 이제 투표하신 분들을 봤는데 뭐, 어, 잃은 것도 잃었다기보다 좀 불편한 점도 있겠지만은 얻은 것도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에, 눈에 꼭 보이지 않는 아, 그런 어둠이 훨씬 많은 거죠.
네네. 음, 그쵸.
예. 저희가 투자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처음에는 밭을 갈고 뭐 비료를 뿌리고 이러는 과정은 힘들고 당장 수확은 눈에 안 보이지만 그게 장래 수확을 위해서 어, 투자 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그렇게 뜻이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나쁜, 네. 나쁜 것만은 아니었다.
예.
예, 생각이 되고요. 예, 그 뭐 이제 앞으로는 그러면 이제 그 정식 투표장, 정기 투표, 이제 본 투표장으로는 만날 수가 있겠다라는 이제 말씀이죠.
예. 어, 그런, 예, 그 꼭 그 약속을 받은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저 apply를 했어요.
가능성이 있다. 예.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죠.
네. 기다려야지. 네. 근데 뭐 그렇게 자, 주차장도 넓고 이제 와서 하시는 말씀들이 그렇더라고요.
예.
주차장도 넓고 넓고 또 너무 번잡하지 않고 액세스가 좋기 때문에 참 좋은 장소였다 이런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뭐 한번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지금 현재 문화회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은지 혹시 예, 아십니까? 저는 정말 많더라고요.
예, 클래스도 굉장히 많고 또 그 전시회도 거의 스케줄이 꽉 차 있는 상태고요.
종류가. 네. 네. 네.
그리고 박물관이 있는 거를 아시기는 아시는데 박물관 방문이 좀 뜸한 것 같아요. 그 박물관이 있죠.
박물관이 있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저희가 그, 네, 도서관도 있고 박물관도 있는데 박물관에도 저희가 모아놓은 게 굉장히 많거든요.
도서관 있는 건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열심히 한 박사님께서 또 그 전시회도 또 준비들을 하시고 그러시니까 어, 많이들 미리 연락을 주셔도 좋고 그룹일 경우에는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또 설명도 해드리고 그렇게 할 거고 어, 많이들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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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하여튼 이번에 어, 요, 이제 새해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좀 갖고 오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네.
이게 사실 도서관도 있는데 몰라서 이용 많이 못 하시잖아요.
네. 어,
연회비가 굉- 아, 평생 회비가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닌데 제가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요.
네.
평생 회비가 비싼 게 아니에요.
네, 십 달러인가요?
십 달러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제 반어법을 말씀드린 건데, 네, 십 달러인가 십오 달러인가만 내면 하여튼 평생 이렇게 그 가서 예, 책을 빌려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지난 또 저 한 해를 돌아봤을 때 가장 많이 하셨던 게 이 다른 도시와의 커넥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이런,
예.
예.
예, 이 교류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셨어요.
음.
그 저는 사실 뭐 일 시작한 게 얼마 안 되지만 아, 그 결과 전에 한 오 년 이상을 어, 애써 오신 전임자 여러분들, 강영희 명예회장님, 장기남 이사장님, 또 윤영식 이사장님, 또 김승자 회장님, 김사직 회장님, 이런 분들이 어, 작년 그보다 훨씬 전부터 어, 윌링 시, 시청하고 한국의 순천시, 강남구청, 부산시 이런 데 연계를 맺고 어, 많이 애, 애써 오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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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구나 이제 tenth District 그 국회의원하고 같이 대동해서 윌링 시장 그 팀이 어, 작, 작년 올 작년 겨울 일 년 전쯤 한국을 방문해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번 그 결과가 이번 몇 달 전에 순천시에서 방문하셨을 때 윌링시에서 저희 문화회관의 남쪽에 사우스 드라이브라는 거를 순천 드라이브로 아주 바꿔줬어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요?
그러고 <laughs> 한 달쯤 후에 강남구청장님 오셨을 때 저희 들어가는 입구 그 이스트 드라이브를 강남 드라이브로 바꿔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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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길이 좀 주변에 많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완전히. 근데 예, <laughs> 그, 그 두 길은 완전히 바, permanently 바뀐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래요?
길 이름이 honorary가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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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거기는 길은 좀 짧지만 아, 그 개인이나 단체 어떤 organization의 주소가 아직 없었기 때문에
네. 아.
음.
이렇게 윌링시에서 그리고 거기에 trustee 그, 그 안에서 의회에서 다 결정을 해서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어, 울프로드에서 팔라타인 그, 그래서 문화회관을 들어가려면은 딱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네. 네. 어.
강남 드라이브 아니면은 순천 드라이브예요. <laughs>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참 흐뭇한 그런 느낌이 가고, 윌링시에서는 어, 저희하고의 관계 물론 대단히 돈독하지만 한국 그 여러 도시 이런 데하고 엠오유도 맺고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네요. 네. 음. 네. 네.
그, 예?
아기리스 시장인가요?
예, 아기리스 시장님.
아기리스, 예, 아기리스 시장.
예.
아마 한국 갔다 온 다음부터 이 한국 사람에 대한 태도가 많이 바뀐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예, 이분들은 뭐
네.
더 좋아지셨죠.
한국이라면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언제 한번 강남 드라이브에서 같이 사진이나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예.
음, 맞아요.
드네요.
네.
네.
그리고 그 전에 사실 제일 크게 이바지해 주신 데가 이제 부산시에서
네.
음.
저희 부산정을 몇 년 전에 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네. 네.
그게 저희 정원의 심볼인데 이번 그때 또 약속하신 게 그 남쪽으로 아, 한국 그
그렇죠.
돌담.
전통 돌담을 세워주기로 부산시와 그 의회에서 통과가 됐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delegate들이 한, 한 달 전쯤 다녀가셨죠.
네.
그러니까 거기서 어, 이번 삼월쯤에 와서 이제 그 실무자들이 어, 건축을 하고 유월 초에 부산시 시장을 님을 비롯한 그 delegate가 어, 이 시카고 시, 시하고 자매 결연을 부산시가 맺은 지가 십 주년이 돼요.
네네. 음. 네. 음.
오.
그래서 그 십 주년 행사와 아, 동시에 맞물려서 저희 그 부산 돌담 아, 한국 정, 정원을 완성시키는 그 돌담의 준공식도 같이 어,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플랜을 지금 돼 있습니다.
네. 음. 음.
유월 초에요.
네. 아, 유월 초에.
예, 예,
아니, 이제는요, 제가 볼 때 이 한국에서 자매 결연 맺으려면은 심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처음에야 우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시작이니까 많은 도시랑 어프로치를 하게 되는데, 어, 지금 이렇게 길 이름 바뀌었다고 하면 사실은 순천시도 그렇고 강남구도 그렇고 굉장히 프라, proud하고 또 좋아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더 이상 길이 없으니까 <laughs> 이제 바꿔줄 데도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근데 어쨌거나 지금 부산시하고 그다음에 순천시 또 강남구청과 아주 좋은 관계를 지금 이제 유지하고 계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뭐 작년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새해 또 어떻게 보면은 한 단계 도약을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쪽에 좀 집중을 하시고 이천십칠 년을 보내실 예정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예.
우리 케이킴 총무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글쎄요. 그거를 어, 어, 한, 한두 가지만 이렇게 집중할 수가 없죠. 다 같이 돌아가야 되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어, 그 서각 전시회가 기획이 돼 있고요.
서각 전시회요?
네네.
오.
이렇게 한문이나 한글이나 이렇게 나무에다가 판에다가 이제 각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어, 금년 여름에 오셨다 가셨어요.
아, 네네. 아. 음.
내년 전시회 할 걸 기획하시려고.
네. 네네. 네. 작년에 오셨다고 하셨단 말씀이신 거죠?
어, 작년에. 예, 예.
네네네. 이게 아니, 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오케이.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몇 가지들이 있는데 아직 구체화가 안 돼서 지금 아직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네. 어. 네.
네.
우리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땐 좀 어떤 거에 좀 중점을 뒀으면 좋을까요?
저희가 우선 제일 아, 큰 중점은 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해서 어, 안에 그러니까 하드웨어 and 소프트웨어겠죠.
네. 음. 네.
어, 저희 그 장소 그리고 프로그램 이런 거를 해서 우리 동포사회에서 많은 분들이 오시면은 즐거운 곳 이렇게 느낄 수 있고 실제로 즐길 수 즐기실 수 있도록 그런과 동시에 이미 이렇게 저희가 리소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한국 전통 문화와 예술과 모든 면을 미국 주류 사회에 전파시키는 일익을 담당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려면은 저희가 이제 아, 윌링시를 비롯해서 주위의 그 디스트릭트 그걸 비롯해서 사실은 아, 시카고 시와도 연계를 맺고 한국에 어, 가능하면은 그 외교부나 문체부 같은 데도 같이 연결이 돼서 어, 우리 그 과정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지껏 해주신 분들이 총영사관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네. 네. 네.
그, 그, 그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사실 문화회관이 이만큼 성숙하게 된 거는 이 동포사회의 여러분들의 뜻과 그 성금 이런 거로 이렇게 가능해져서 정말 많은 고마움을 느낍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저도 그렇고요. 다들 여기에 이렇게 좀 우리가 기여한 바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화회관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혹시 뭐 확장이나 이런 계획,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건 이제 하드웨어적인 뭐 이런 계획 혹시 있으십니까?
음. 그 계획이 지금 저희가 겨울 지나기 전에 어, 사실은 요 전달서부터 계획하고 있는 거는 저희 행사장이 ample space, space가 넓고 parking lot도 이백칠십 대 이상 할 수 있어서 그거에 대한 문제는 없는데 어, 행사장에서 큰 행사, 음악회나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가 좀 부족한 게 아닌가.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요. 없죠. 음. 네. 음.
그래서 그거를 현재 현존하는 아, 스페이스를 어떻게 잘 활용해서 어, 더 많은 그 퍼포먼스나 이런 거를 어, invite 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꿈을 꾸고 있고 여름에 겨울이 지나면은 저희 그 정원 어, 이흥정 목사님께서 기증해 주신 하르방, 정주석, 또 부산정 또 이런 걸 해서 정원을 꾸미고 그 밖으로는 우리 저 김진환 어, 아깝게도 타계하셨지만 고문께서 그렇게 애써서 해주신 그 정원 가꾸는 거, 이래서 결국에는 이, 이곳이 어, 한인 시카고 지역의 명소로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그렇게 노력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네네. 음. 네. 이미 와서 사진들 많이 찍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쵸?
그러니까 그 밖에서 결혼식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 어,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네.
그 물론 화려한 뭐 돌잔치며 그런 거를 어 비싼 호텔에서 하는 것보다 문화, 예, 문화회관에서 하시면은 또 좋은 의미도 되고 그러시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좋더라고요. 네. 네, 아니 저도 돌잔치 사회 보러, 제가 뭐 돌잔치를 하러 가진 않았습니다만 돌잔치 사회 보러 여러 번 문화회관 가봤는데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어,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뭐 시스템도 다 사운드 시스템도 갖춰져 있고, 그다음에 말씀하셨다시피 parking lot 넓고, 그다음에 음식 케이터링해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일단은 사용료가 너무 저렴하다 이거죠.
네. 네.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예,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좀 즐거워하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혹시 사용료에 대해서 현실화를 할 계획은 없으셨으면 좋겠지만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죠. 음.
<laughs> 네.
아직은 저희가 이제 사용료라기보다 일종의 도네이션인데
그렇죠.
음.
아, 저희가 거기 유틸리티 이 그거라도 커버가 좀 충분히 됐으면
네. 그러니까 그건 돼야죠.
네.
그래서 거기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 또 지금 많이 협조를 해주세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결국은 그 utility fee 정도가 충분히 커버가 되면
음.
음.
그다음에 각종 프로그램 또 계속 지속되는 도네이션 이런 게 돼서 그 저희가 financially 어, 제대로 설 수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저희가 어, 그 프로그램 위주의 그런데 온 열성을 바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음. 네. 네네. 음.
음.
네.
또 어, 저희 한인 동포 여러분들의 그 아, 복지와 이 편의를 위해서 어, 제공하는 장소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른 commercial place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게 저희
네.
그렇죠.
입장이죠.
예.
네. 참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그 미국은 그 파크 디스트릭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다 각 도시마다 그 banquet hall이 있지만요.
네네.
그 레이트에 비하면 저희는 훨씬 싼 겁니다.
아유. 아, 말, 말도 안 되는 사실 액수죠.
예.
<laughs> 제가 예, 뭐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저도 여러 군데 다녀보는데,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가지고 이용할 수 있는 장소 참 다른 도시에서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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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아, 정말로 저는 이제 다른 도시랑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와, 그렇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데가 있냐고 하면서 굉장히
예.
음.
부러워합니다. 그러니까 가진 저희들은 잘 모르지만, 예, 다른 데서 이렇게 부러워할 만큼 우리 좋은 곳이다라는 걸 좀 자부심을 가져도 괜찮을 것 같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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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뭐 시간이 지나갔는데요. 하여튼 새해에도 계속해서 좀 이렇게 동포 여러분들께 좋은 어, 장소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자, 많은 자원봉사자가 필요합니다.
아, 네, 그렇죠.
그러시니까 아, 문화회관 아, 사무실에 알려주시면 어, 저희가 사실은 박물관도 안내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될 거고 또 이렇게 파티를 하거나 그 저기 그 banquet hall을 빌려서 쓸 때 거기 와서 좀 누가 도와줄 수 있는 분들도 필요할 거고요.
네, 네네,
또 저희가 금년에는 저기 국화도 심었지만 내년에는 또 같이 정원 일도 같이 좀 하실 분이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또,
네.
어, 저희는 사실 아, 복 받은 것 같아요. 이 케이킴 같은 분이 너무나 이 <laughs> 정심껏 해주셔서 그래서 얼마나 일이 편해지고 쉬워져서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요.
네, 네,
그리고 어, 이 동포사회 여러분들이 예, 저는 참 깜짝 놀랐던 게 그렇게 많이 오랫동안 아, 성원해 주시고 그래서 이런 훌륭한 아, 유산을 남겨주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리고 저희 K-라디오 담당자 여러분께도 이런 기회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모두 어, 즐겁게 연말 연시 보내시고 우선 내년에 더욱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도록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자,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의 김윤태 회장 그리고 케이킴 총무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